어, 여기 배, 밴데도 매, 매, 매연이 이렇게 네, 나오네요. 이제 그 파티 배는 지금 아, 아, 부둣가를 떠났습니다. 떠나서 돌아올 때까지 음, 한 네 시간요? 네 시간은 아, 여기서 있어야 됩니다. 예, 어딜 도망을 못 갑니다. 아, 여기는 오늘 그 엘에이의 마당발인 그 소피아 장이라는 신부하고 그 다음에 텍사스에서 예, 온 새신랑하고 어, 이분들이 오늘 그, 어, 저기 물개가 아주 축하를 해주네요. 어, 일월 일일 날 라스베가스에서 어, 결혼식 어, 언약을 맺었대요. 어, 미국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라스베가스에서는 당일날 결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혼식 그 먼저 하고 한국에 왜 그 서류 먼저 하듯이요. 라스베가스 결혼식을 먼저 하고 어, 사 개월여를 기다려서 지금 어, 그 배에서 어, 피로연을 합니다. 이백이십 명을 초청했다 그러는데 우리 부부도 거기 끼었죠. 뭐 열아홉 시간을 운전해서 멀리서 오신 분도 있고 비행기 타고 아틀란타에서 여기까지 오신 분도 있고 텍사스에서 오신 분도 있고 정말로 다양하신 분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제가 인맥이 참 대단하다란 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기는 마닐라 델리라는 데는 한 천구백삼십 년대인가요? 상당히 오래전에 어, 이런 어, 부두를 만들고 개발했어요. 어, 지금 저기 좋은 콘도들 있고 이쪽에 청색나는 콘도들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면은 또 그 또 작은 콘도들이 이렇게 있고 참 아름다운 음, 해안입니다. 이 마리나 델리. 저도 라스, 어, 베버리즈 살면서 이 마리나 델리를 몰라서 매번 집사람이 바닷가 가자 그러면은 그 먼 말리부로 갔습니다. 말리부. <laughs> 말리부 갔다 들어올 적에는 아주 시간 많이 걸리고요. 그러다가 엘에이 이사 나와서 이제 그 요 마리나 델리를 발견했는데 아주 좋아요. 너무 좋고요. 음, 아름답고 엘에이에서 가깝고 먹거리도 많고 어, 어쨌든 뭐 잠깐 샜는데요. 이 부부의 연을 맺고 이렇게 피로연을 하는 거예요. 아, 정말 이 제가 이 방송에서 할 수 없는 사연이 참 많은 분인데 그래도 이렇게 어, 결혼을 하고 새 출발을 한다는 게 참 대단하다. 어, 축하를 많이 해주고 가려고요. 예. 그래서 오늘 집사람하고 같이 왔는데 어, 제가 아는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우리 집사람을 아는 분이 더 많아요. 어, 그 역시 그 유명 식당을 몇 개를 하다 보니까 아우, 그 우리 와이프에 대한 인지도가 상당히 높네요. 그리고 어, 식당에서 그 모자 쓰고 있, 있던 모습하고 지금 이렇게 어, 뭐 크게 제가 볼 땐 차려입은 건 아닌데 차려입고 나오니까 못 알아봐요, 사람들이. <laughs> 너무 틀리다 그래요. 요렇게 그, 어, 도구 만들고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렇게 낮은 집들을 지었어요. 예, 콘도죠, 콘도. 아주 아, 이뻐요. 아름다운 마닐라 델리. 제가 이, 어, 해상하러 나갈 때까지 어, 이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어, 언제 언제든지 이런 어, 찬스가 오면 참가해 보세요. 아주 멋있네요. 예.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오늘 나왔는데 어, 우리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궁금해서 이런 해상 그, 어, 선상 파티, 배 타고 나가서 선상 파티하는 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어떤 사람들을 또 만날까 이래서 나왔는데요. 아주 오기를 잘했습니다. 아, 멋있죠? 아, 꼭 시청하십시오. 이거, 이거 임영웅, 김호중, 방탄소년단 이런 공연 보는 것보다도 아, 이거는 정말 가치가 있을 겁니다. 보는, 보는 가치가. 음, 어, 저도 아주 어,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지금 뭐 여기서 식사하는 시간은 거의 한 시간 보냈고요. 제가 볼 때는 해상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보낼 것 같고, 다시 들어와서 이제 사 층 어, 추첨하고 그러는 데서 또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어, 일정은 어, 아홉 시 반에 끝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엘에이 시내 한인타운까지는 뭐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저기가 제가 자주 나오는 곳이에요. 이쪽에 공원이 있습니다. 저 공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저기 공원이에요. 공원이고 저기까지가 이제 그 도구가 있죠.
이 아까 이 배, 배를 보고 어, 수천억이라 그러는데 뭐 상상을 초월한 돈일 거예요. 이 배 한 척이 상당히 비싸거든요. 아주 아, 이게 매연만이었으면 더 좋을 텐데 음, 지금 시간에는 이 물개들이 예, 많이 울고 있죠. 제가 몇 년 동안 그 특히 바이러스 정국 때 정말 오갈 데 없어 갖고 나오는 게 바닷가였거든요. 식당도 close되고 이랬을 적에. 아 근데 막상 이 그 바다 위를 이렇게 <laughs> 가는 가니까 어, 저 자신도 신기해요. 어, 이 요트들 보십시오. 이 요트 하나가 뭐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아, 여기 역시 집들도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어, 한국에도 태풍이 없다면은 이런 시설을 해서 예, 이런 요, 요트들, 예, 아우 이뻐요. 지금 석양이 오늘 전혀 못 볼 줄 알았는데 어, 구름이 조금씩 걷히고 어, 이런 view가 있네요. 음, 천천히 돌리겠습니다. 이게 빨리 돌아가더라고요. 화면을 직접 보니까. 여기 이제 마지막 dock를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저 앞에 있는 게 공원이에요. 제가 어, 와이프랑 나와서 어, 산책하는 공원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그 선장이 그 키를 돌리는 어, 조형물이 하나 서 있고요. 저기서도 어, 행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놀러들 많이 나오는데. 어, 점점 이제 그 도구를 벗어나고 있고요. 음, 멋있는 요트들은 계속, 예. 아, 욕심나죠? 저런 요트들 보면은. 아, 근데 그 저 요트를 갖고 있는 친구를 만나랍니다. 어, 돈 너무 많이 드니까. <laughs> 어, 여기는 그 선상 피로연이 열리는, 예, 이 배 이름은 제가 지금 모르겠는데요. 어, 엘에이 마닐라 델레이, 예, 배 위에서 엘에이 주부권 티비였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눌러 주시고요.
꼭 보십시오. 이거는 아, 금액으로 어, 산정 못하는 예, 이 유튜브 영상입니다. 이 배를 혼자서 빌려갖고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그죠? 자, 아, 유튜브 영상은 요즘에 십 분을 넘기지 말랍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예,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요. 저 위에는 이제 배 곤치고 이러는 장소입니다. 자, 맛있는, 멋있는 view를 보여드렸습니다.